저희 알피 나눔 좀 할까요? 알피 나눔? 대신 두 배로 갚아야 돼. 아니 뭐 회비 모으듯이 한 번씩 좀 어? 한 번씩 좀 주고받죠 이거? 아니 이번 시즌에는 내가 모든 유저한테 일 점씩 다 받고 다음 시즌에는 또 다른 뽑기 해가지고 한 명 또 몰아줘. 그냥 근딜이나 하죠. 내가 하는 원딜 클레어랑 조합해봤자 별로 시너지도 안 남. 와, 윌라드 진짜 지긋지긋하게도 나온다. 진짜 지긋지긋하게도 나와. 아니 저 정도인가? 캐릭터가? 진짜? 아니 진짜 캐릭터가 저 정도인가? 마지막 적팀 마지막 캐릭터 보고 약간 조합을 추측해야 될 듯. 지금 투원딜일 수도 있긴 하거든요. 라이샌더 근딜이라 이러면은 약간 서포 캐럴이 정배긴 한데, 근데 일 대일 싸움 판정 불리하면 보통 어떻게 운영 가져가나요? 니가 와 니가 와 해야죠. 어쩔 수 없음. 그리고 애초에 뭐가 불리한데 근딜이 질러야 된다? 그거는 이미 근딜이 니가 와 니가 와를 할 수 있는 상황이 아니라 그런 거예요. 저 이 대일로 나쁜 짓 당했어요. 티모시님 그 표현이 조금, 아니 뭔 말인지는 알겠는데 그 표현이 조금, 와 아니 빠져나갔는데 너무시네. 다들 한여름 빙판길 조심하세요. 에? 머리 깨집니다 이거 그냥.
아니다 싶을 땐 빠지는 게.
아 진짜 한여름 빙판길 조심하십시오 진짜.
비켜봐.
이게 이렇게 되네?
실례. 안 돼.
아 이거는 갔다. 굿바이. 아! 근데 솔직히 이거는 갔다 하고 말을 했지만 한 턴 더 살아가지고 잡기까지 이어지는 거? 약간 퍼포먼스적인 부분에서는 나쁘지 않았을지도. 디모시가 자꾸 자아 비판한다고요?
비켜봐.
이래서 밥 안 먹고 게임하는 타입이네 이거 딱 보니까 이거. 이 밥 먹고 와야 이 자신감이 넘치는데 이거.
읽어볼까?
이 밥도 안 먹고 이거 공식하나 보네.
읽어볼까? 약 보지 말라고.
여기로 와.
안 돼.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얘들아, 근데 언덕 먹혀서 할 게 없는데, 네. 실시간으로 그건데요.
들어가. 실례.
튀어.
칠, 칠, 차.
근데 클립을 할 때마다 하는 말이긴 한데
비켜봐. 칠. 안 돼.
완기하면 이기긴 해.
난 절대 잡히지 않아.
잘 보이면은 그게 비주류 캐릭이 맞나?
실례.
아니 애초에 잘 보이는 캐릭터면 그건 비주류 캐릭이 아니지 않나? 잘 보인다 특 주류 캐릭이. 아니 라셀이 아니 비주류라고 하기에는 뭔가 유저가 너무 많음.
실례. 칠, 칠. 안 돼.
그
아, 세명 꼬았는데 아쉽네. 아, 삼 티 이어 이바 나왔으면 이거 그냥 몹으로 버티면서 냈다 다 그어버리는 건데 이거 아쉽고요. 하지만 클리브의 이, 이 약간 파란만장한 인생 지금부터 시작이란 거 뭔지 알죠? 클리브는 레벨 육십부터가 그냥 인생 시작임. 그냥 튀어. 우리 애들 머리 뜨거워졌나 본데요? 아니 우리 애들 머리가 많이 뜨거워졌나 본데요? 지금? 지금 머리가 뜨거운 사람들이 가득가득한가 본데 이거? 다른 건 모르겠고 클리브는 림 먹을게. 어.
비켜봐. 까 비켜봐. 칠. 아니다 들어가.
얘들아, 나 그 한타 반댈세.
네 운명은 정해졌어. 여기로. 한눈 팔지 마. 여기로.
아유 어떡해.
실례. 들어갑니다.
아유 어떡해 진짜 얘들아. 아유 진짜 이거
읽어볼까? 실례. 펜과 수첩은 필수야.
얘들아, 좋은 소식은 클리브가 오십칠 렙이란 거고, 나쁜 소식은 오십칠 렙과 상관없이 그냥 뭔가 질 것 같다는 거임. <laughs> 얘들아, 좋은 소식은 클리브가 성장을 다 했다는 거고, 나쁜 소식은 성장을 다 했는데 질 것 같다는 거임. 이거 어떡해.
한눈 팔지 마. 여기로 와. 한눈 팔지 마.
들어갑니다.
하나 더. 여기로 와.
아니 뭐 쟤네도 많이 빠지긴 했는데.
읽어볼까? 안 돼.
아 뭐야, 시프트 왜 안 나가냐?
더블 킬.
얘들아, 좋은 소식은 클리브가 성장을 다 했다는 거임.
펜과 수첩은 치, 하차차. 치, 얕보지 말라고. 비켜봐. 들어가.
넣어버렸나?
얕보지 말라고.
역전이라는 각이?
비켜봐. 치, 치,
호자도 없고 수호타워도 없는 우리지만 이런 우리라도 역전각을 봐도 될까?
치, 하차차. 치, 차, 치. 펜과 수첩은 필수야.
한눈 팔지 마. 여기로 와. 한눈 팔지 마.
난 절대 잡 잠깐 나 좀 보세요.
한눈 팔지 마. 의뢰를 수행하러
원더풀.
이쯤 해도 돼요?
일단 교환이라 튀면 나쁘지 않다는 거임.
절대 잡 느려.
일단은 교환 구도에서 할 말이 있다는 거임. 아니 놀랍게도 다음 한타 세게 이기면은 우리가 이길 수 있다는 거임.
잠깐 이거 좀 들고 있어.
여기로 와. 한눈 팔지 마.
안 돼.
혼자 남겨지고 싶지 않아.
어.
아니 이거는 라이샌더 뭐지? 아,
판타스틱.
라이샌더 코 너무 흥분했군요.
콜라로 때우면 돼.
캐를 번지고
의리를 힘내러 가볼까?
때우면 돼.
윌라드 잡으러 가죠.
비켜봐.
의리를 힘내러
콜라로 때우면 돼.
난 여기 있을게.
야, 닥태 간다, 닥태 간다.
얕보지 말라고. 들어가. 비켜봐. 아하, 이러면 안 되지. 실례. 콜라로 때우면 돼. 왜 이러시나.
와우! Good.
읽어볼까?
와, 이거를, 이거를 진짜, 와. 아유, 이거를 엄대 엄으로 그냥 가버리네. 아유, 좋았습니다.
아휴, 이건 마감 시간에 맞출 수 있을까?
Good game, good game. 아유, 고생했다. 일단, 다들 양보할 생각이 없어 보이는 거 확인. 아휴.
이 전투의 흐름을 읽어볼까요?
론 재밌지, 근데. 이해함. 론 재밌긴 해, 솔직히. 론 솔직히 좀 재밌긴 해. 어. 론궁 떠있는 거 마틴 이 차로 꺼낼 수 있냐고요? 한 번도 안 해봤는데 잘 모르겠는데요. 근데 그러기엔 좀 아까운데? 그러기엔 좀 아까운데? 굳이? 약간 굳이? 약간 마틴 이궁이 상대방 입장에서 제일 억까일 때가 언제냐면은 탱커가 뭐 별거 안 했는데 뭐 한 번도 없다고 갑자기 마틴 궁 받고 셀프 배달돼가지고 그냥 말도 안 되는 구도에 끌려가는 거? 그런 게 좀 개억까긴 하죠. 옛날만큼 대박 구도는 잘 안 나오긴 해. 하약 먹어가지고. 아니 옛날만큼 대박 구도는 좀 안 나오긴 해 이게. 서포터가 탱커나 딜러처럼 게임 운영이나 판도를 바꿀 수 있나요? 사이퍼즈는 나름 바꿀 수 있는 편이긴 해요. 이게 사이퍼즈는 기본 공격에 다 경직이 있는 개념이어가지고 사실 어떤 포지션이든 약간 대박공을 낸다든지 약간 이런 개념으로 접근하면은 어떤 포지션이든 판도를 바꿀 수 있긴 함, 이론상. 근데 그게 힘들어서 그렇지. 특히나 잘하는 사람들 쪽으로 가면은 그런 각을 애초에 잘 안 줘요 좀.
당신을 잃겠습니다.
같이 쳐볼까요?
미아가 맞았네.
또
사고 터졌다.
나는 다 알고 있어. 또 딱
제이는 반대쪽에 있고.
춤춰보세요.
까비고.
좋은 후원품들이군요.
드롭을 잘못 때렸다 이거.
같이
쳐볼까요? 감흥의 순간 집중.
이동하세요. 당신의 도움이 필요해요. 또 딱. 당신을 잃겠습니다. 춤춰보세요.
반갑 롬붕. 반갑 롬붕. 반갑 롬붕붕붕. 롬붕아 울지마. 너 원래 그렇게 살았잖아 이 녀석아.
내가 잘못했어.
엥? 예? 이거
나는
괜찮 괜찮. 나한테 핵펀치? 오히려 개축이람 지금. 와 무빙 보소?
춤춰보세요. 이제 들리지 않는군요.
와 휴토님 무빙 좋은데요?
여기야 여기.
당신을 잃겠습니다.
존경합니다.
도와줘서 고마워.
존경합니다.
저희 힐러도 없는데 리필할까요? 라이언님 저희 우리 리필 한번 시원하게 받으러 가볼까요 지금?
난 투기장 스란플라네.
<laughs> 사이퍼즈는 그런 괴담이 있다. 살 날이 얼마 남지 않은 유저들이 단체로 몸을 던지는 그런 낭떠러지가 있다는 괴담이 있다. 나는 이 이야기를 매우 좋아한다.
이 감흥의 포카 따라오세요.
와, 근데 이거 말 안 된다. 적팀이 아니 리필하는 사이에 진짜 잘 찌른 거거든요 이거?
당신의 도움이 필요해요.
아니 롤이네 이거?
트루퍼를 조정해보겠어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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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 에?
같이 춤춰볼까요?
아, 컨트롤러 자기 판정이지. 아, 지송, 지송. 아, 컨트롤러 자기 판정이지.
춤춰보세요.
아니야, 나, 나 이거 방금 생각났네. 아유, 고멘, 고멘. 아유, 몰랐어요, 몰랐어. 아유, 참, 용서해주세요.
나는 다 알고
나는 다 알고 있어요 라는 대사가 바로 나오면 좀 그런데, 몰랐다고 하자마자 나는 다 알고 있어요 라는 말을 하면은 좀 그런데요, 기분이.
같이 춤춰볼. 당신의 도움이 필요해요. 감흥의 순간 집중 따라오세요. 당신의 도움이 필요해요.
아, 이거 바로 보러 뛰어간 건데.
춤춰보세요.
같이 움직이죠.
좋은 후원품들이군요.
라이언장 살았구나.
조용히
젠장 믿고 있었다고. 역시 탱커 메인탱 캐릭 중에 최고 아웃풋. 밴 안 당하는 캐릭 중에 최고 아웃풋. 좋아요. 간만에 채팅 없이 깔끔하게 무난한 게임. 아유, 초반 분위기 좋은 게임. 좋아요, 좋아요. 아유, 이런 게임 분위기 감사하다. 예. 야, 탱커 둘이 조금.
춤춰보세요.
진정하세요.
제이 보였죠? 여기 있으면 핵 안 맞음.
존경합니다.
그런 게임이니까. 그래도 시원하게 바이브 한번
당신의 도움이 필요해요. 감흥의 순간 포카 따라오세요.
무빙 바람.
아군이 쓰러졌습니다. 아군 타워가
얘들아 근데 이거
실례했습니다.
조용히.
라이언님? 살짝 급한데?
감흥의 순간 집 따라오세요. 당신의 도움이 필요해요.
케니스 케니스.
당신의 도움이 필요해요. 당신의 도움이 필요해요. 저항하지 마세요. 좋은 후원품들이군요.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다들 돌아와요.
이게 거시기.
존경합니다.
감흥의 순간 포카 이동하세요.
다시 돌아오신 거 이거 맞나요?
방금 멋있었어.
그 게임 내가 서포트하기 잘했다. 아, 좋았습니다. 아유. 서포터로 막아주고 다 막아주셨잖아. 어.
모두들 정말 잘해주세요.
막아줄 수 있는 거는 이리 갔다 저리 갔다 그냥 막아주셨잖아 그냥.